해외에서 한국으로 전화 걸 일이 생겼나요? 해외에서도 한국에서 전화하는 방법과 비슷해요. 주소록에 저장된 번호를 눌러 전화하는 방법부터 키패드의 번호를 눌러 전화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 주세요. 주소록에 저장된 번호를 눌러 전화하는 방법입니다. 주소록에 저장된 번호를 선택하고 전화 아이콘을 누르세요. 상대방과 바로 통화하실 수 있습니다. 키패드의 번호를 눌러 전화하는 방법입니다. 휴대폰의 전화를 누르고 키패드에 연락할 번호를 눌러주세요. 번호 입력 후 한국 발신 버튼을 누르면 상대방과 바로 통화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LG 유플러스 해외 로밍 서비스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유플러스 해외 로밍 전용 페이지를 방문해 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플러스 휴대폰이라면 해외 로밍 페이지 이용 데이터가 무료입니다.